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말씀은요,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이고요. 제목을 하나님의 약속과 야곱의 서원이라고 달았습니다. 요 내용으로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읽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을 향해 출발하였다. 그는 도중에 해가 져서 하룻밤을 보내려고 한 곳에 돌을 베고 누웠는데 꿈에 보니 끝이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하나가 땅에 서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다. 이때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네 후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 동서남북으로 사방 흩어져 살 것이며 세상의 모든 민족이 너와 네 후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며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행할 때까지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 몹시 놀라며 이렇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셨는데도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다니 정말 두려운 곳이구나. 이곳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며 하늘의 문이다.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자기가 베었던 돌을 기념비로 세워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란 뜻으로 베델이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곳에 있는 성의 본래 이름은 루스였다. 그러고서 야곱은 하나님께 맹세하며 말하였다. 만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여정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셔서 나를 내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내가 기념비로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내가 반드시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드디어 이제 이 야곱과 에서의 그 갈등 구조에서 마지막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의 모든 복을 가로채고 나자 이 형 에서가 그 화가 치밀어 올라서 그 야곱을 죽이겠다라는 그런 소리를 하는데 그 소리를 엄마 리브가가 듣고서는 야곱에게 이 43절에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너는 즉시 하란에 있는 내 오빠 라반에게 가서 네 형의 분이 풀릴 때까지 당분간 그곳에 피신해 있거라 라고 엄마 리브가가 야곱에게 말하는 그런 장면이 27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은 어쩔 수 없이 형 에서의 어떻게 보면 살해 위협이니까 그걸 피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다 엄마의 계획 아래 엄마가 시키는 대로 지금까지 다 해왔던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마마보이의 모습을 띈 야곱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서는 이 엄마 리브가는 야곱의 그런 상황을 이삭에게는 다른 면으로 해석을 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 에서가 헷 사람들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것 때문에 지긋지긋해서 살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그 내용을 갖고 야곱이 이 땅의 헷 여자와 결혼한다면 내가 무슨 낙으로 살겠습니까 하고 이삭에게 얘기해서 이삭이 야곱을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외삼촌네 집으로 보내는 그런 일을 꾸민 것입니다. 근데 이 리브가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성경 뒤쪽에 보면은 리브가에 대해서 이제 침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거든요. 리브가가 언제 태어나서 몇 살에 죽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보통 나오는 게 일반인데 리브가가 언제 죽었는지에 대한 기록들이 이 이후에는 없고 리브가에 대한 내용도 없어요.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의 그런 형 에서의 것을 뺏는 그런 과정에 리브가가 깊이 관여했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보면은 리브가가 참 엄마로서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지혜롭게 행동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고, 그런 모습 때문에 성경에서는 리브가의 그런 기록들을 많이 언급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삭은 야곱에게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외할아버지 브두엘의 집으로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 중 하나와 결혼하여라 라고 해서 야곱을 보내고, 그 야곱이 그 메소포타미아로 가는 일련의 과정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지금 지도를 잠깐 보시면 맨 밑에 브엘세바라고 있는데 거기가 지금 야곱이 있는 곳이고, 야곱이 가야 할 목적지는 맨 위쪽 북쪽에 있는 하란이라는 곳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이라크나 터키, 지금 이라크 지역이 되는데 거기까지 약 800km가 되는 거리예요. 낙타를 타거나 걸어가거나 하면 한 달 이상은 좁게 걸리는 먼 거리입니다. 이 여정을 이제 출발해서 가는 야곱의 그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그 여정에 가는 도중에 해가 져서 하룻밤을 보내려고 한 곳에 야곱이 돌을 베고 누웠습니다. 그림과 같은 그런 장면이겠는데, 야곱이 형 에서의 복을 다 가로챘다고 생각하고 이삭이 가지고 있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부를 또 모든 것을 내가 이제 다 가졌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지금 야곱은 빈 털터리가 돼서 아버지 이삭의 재산은 하나도 손에 건지지 못하고 빈 털터리로 지금 오히려 도망을 가는 그런 신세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자기 꾀로는 형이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이제 내가 가졌겠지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인간의 계획으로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모습 속에서 야곱이 수많은 생각을 하면서 한 달 이상의 여정을 지금 가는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보면 진짜 매일매일 밤마다 야곱이 엄청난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런 일을 저질렀나, 아니면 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도망자 신세같이 쫓겨나야 됐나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탕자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버지의 것을 가지려고 하다가 오히려 다 잃어버리고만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돌베개를 베고 잤는데 야곱이 꿈을 꾸거든요. 지금 그림과 같은 그런 모습의 꿈인데, 꿈에 보니 끝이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 하나가 땅에 서 있었고 그 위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다라는 이런 모습의 꿈을 꿉니다. 이 꿈을 꾸고서는 야곱은 몹시 놀라서 그 꿈을 깨고선, 야, 이곳이 분명히 하나님이 계셨는데도 내가 이것을 알지 못하다니 정말 두려운 곳이구나 하면서 이곳을 하나님의 집이며 하늘의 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가 베었던 돌을 기념비로 세워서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란 뜻으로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것이 야곱이 꾼 꿈의 내용인데, 이 꿈의 내용을 한 번 더 언급되는 데가 나와요. 성경에. 어디냐면 요한복음 1장 50절과 51절인데, 예수님께서 빌립을 통해서 함께 오는 나다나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이 그 나다나엘에게 언급하신 내용이 바로 51절인데, 나다나엘에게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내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야곱이 꾼 꿈을 그대로 인용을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이 걸어올 때 나다나엘에게 어떻게 얘기하냐면, 간사한 것이 보이지 않는 진실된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언급하는 것을 보면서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이 이스마엘이잖아요. 그리고 야곱이 간사한 그런 모습의 캐릭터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야곱을 지칭하면서 간사하다라고 예수님이 언급하고 나다나엘이 걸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한 모습이 없고 참 진실된 모습을 보인다라고 얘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51절에 그 야곱이 꾼 꿈을 그대로 인용을 하면서 얘기하는데 달라진 것은 사닥다리가 있었는데 그 사다리 대신에 예수님이 있다라는 것만 바뀐 내용인 거거든요. 우리가 야곱의 꿈을 이렇게 볼 때는 이 꿈이 무슨 뜻일까라고 조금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그 꿈을 언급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꿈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구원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라는 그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그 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꿈도 장차 우리에게 있을 예수님을 통해서 있을 꿈, 그 구원을 얘기하는 꿈의 내용인 거거든요. 작게는 야곱 개인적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 계시라고 하는 것은 점진적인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서 당장 바라볼 때는 작은 내용밖에는 볼 수 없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담고 있는 심오한 진리와 큰 뜻이 있어서 구약에서 이루어져 있는 그 내용을 그 상황에 맞게 우리가 해석하고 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큰 계획들이 항상 숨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야곱의 꿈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꿈 안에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이라고 하는 내용이 다 담겨져 있다라는 내용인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야곱의 꿈을 바라보고 야곱의 꿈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도 우리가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 꿈을 통해서 그 사다리 위에 서 계셨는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13절부터 15절까지인데 세 가지를 약속하셔요. 동일하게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셨던 내용을 두 가지를 언급하고 하나를 더 추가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내용은 두 가지였거든요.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후손을 티끌처럼 많게 해주고 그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 두 가지 약속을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했었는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 속에서는 하나님이 한 가지 약속을 더 추가하는데 그게 바로 15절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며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그런 새로운 약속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는 그 대상은 지금 어디냐면 이스라엘이라는 땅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야곱이 그 땅을 벗어나 있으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땅은 바로 이스라엘 그 땅인데 야곱이 그 땅에 안 살면 어떻게 그 땅을 받을 수 있고 축복을 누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한 가지 더 약속을 지킨 게 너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이런 복된 말씀을 해줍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아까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이스라엘을 언급하면서도 간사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가 야곱의 일련의 그 행동을 보면서 우리 마음속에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참 야곱이 간사하고 간교하고 되게 이 좋은 방법으로 형 에서의 것을 갖지 않고 나쁜 방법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바라본다면. 그런데 우리가 윤리적이나 도덕적인 잣대로 봤을 때 야곱이 결코 행동한 그 모습이 바람직한 모습은 아닌데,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 꿈을 통해서 오늘 본문 속에서 야곱에게 엄청난 이 복된 말씀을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야곱에게 던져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아, 하나님 공평하지 않으시다. 어떻게 이렇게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빼앗은 이 야곱에게 이런 복된 말씀을 주실 수 있지? 하나님 이거 공평하지 않은데요. 우리가 이 비영리 사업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입장에 봤을 때 저희가 늘 공정, 공평, 평등 이런 거 많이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바라본 하나님은 과연 그 모습이신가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저에게 든 생각은 뭐냐면, 네가 야곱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면 너는 어떠냐? 너도 하나님의 이 복된 구원의 축복을 얻고 구원받은 자로서 내가 서 있는데, 그러면 너는 어떤 자격이 있어서 그런 복을 받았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야곱이 자격이 안 되지만 하나님이 그 야곱을 지켜주시고 복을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이 구원의 은혜, 야곱이 꾼 그 꿈이 담고 있는 내용이 구원이라고 했잖아요. 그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의 어떤 자격을 보고서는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야곱같이 그리고 우리처럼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구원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하나님이 주신 그 복된 말씀과 약속을 하고서는 야곱이 어떤 내용의 일을 벌리냐면 21절과 22절에 보면 야곱이 서원을 합니다. 서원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 어떠어떠한 조건을 내걸고 그 조건에 맞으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것이 서원이거든요. 맹세라는 부분이 있는데 서원하고 맹세의 차이는 뭐냐면 맹세는 조건 없이 그냥 순종하는 모습인데 서원은 어떤 조건이 있으면 제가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조건을 걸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서원인데 야곱이 어떤 서원을 하냐면 21절에 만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여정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주셔서 옷을 주셔서 나를 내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하시면 이라는 조건을 답니다. 그런 조건을 달면서 그러면 제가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요. 제가 기념비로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내가 반드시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이런 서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서원을 했는데 이 이후에 야곱의 생애 기록들을 보면 야곱이 한 서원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졌다라는 기록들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야곱이 그 베델에 세운 그 기념비를 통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집 성전을 세웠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오히려 먼 후대에 솔로몬 때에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었고, 야곱이 또 십일조를 드린다라고 했지만 십일조를 드렸다라는 기록이 전혀 안 나와 있고, 오히려 야곱이 형 에서가 무서워서 형 에서에게 얼마만큼의 그 자기의 재산을 떼어서 드린 뭐 그런 모습들은 나오는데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렸다라는 그런 모습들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이 야곱의 서원에 대해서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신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자격이 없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그 복을, 약속을, 구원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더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이 얼마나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부어주신 모습을 확인할 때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자격 없는 모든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진짜 놀라운 축복이구나라는 모습을 이 야곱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곱이 마지막에 십일조를 드린다라고 했는데 뭐 십일조가 우리가 물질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십일조가 사실 담고 있는 그 본질의 의미는 뭐냐면 출애굽기 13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 장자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첫 열매, 첫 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바쳐라. 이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십일조에 대한 그 근본적인 의미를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십일조가 본질적으로 누구를 언급하는 거냐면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의 본질의 의미를 담고 드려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야곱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담고 있는 그 근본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은혜를 야곱처럼 자격이 없는 자에게 내가 부어주겠다라는 그 의미이고, 그 내용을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통해서 그 꿈의 의미를, 구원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야곱이 이렇게 서원을 하면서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조건을 걸지만 하나님은 그런 조건을 바라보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고 자격이 없는 우리 모두에게 엄청나게 은혜롭게 부어주신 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서원한 것에 대한 기록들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우리가 성경 안에서 볼 수 있고, 이렇게 자격 없는 자에게 약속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고, 이 은혜는 야곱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자격이 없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평등하게 공정하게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구원의 은혜인 겁니다. 시편과 고린도전서의 말씀으로 오늘 한번 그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 시편 32편에 보면은 잘못을 용서받고 하나님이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행복하다. 행복하다라는 말은 복되다라는 뜻인 거거든요. 마음에 거짓된 것이 없고 야곱처럼 간사한 것이 없고 여호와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복되도다, 행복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이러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 된 것은 바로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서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우리의 어떤 조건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폭포수처럼 부어주시는 그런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우리가 안 받으려고 해도 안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부어주시는 거예요. 야곱에게 주시는 것처럼. 그런 은혜를 우리가 진짜 마음껏 누리면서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느끼면서 그 풍성한 은혜가 진짜 얼마나 풍성한지를 느끼면서 이 한 주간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